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오늘은 치어리더 멀티카운트 이번에 감정 표현이 대박이라는 말이 있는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스타트. 네. 자, 여러분들 이다혜 캐릭터 먼저 보도록 할게요. 이다혜 캐릭터. 아, 잠시만, 나 이거 서든 이것들 진짜로 내가 한 얼마 전에 무슨 캐릭터였죠? 이분은 기억이 안 나는데 어떤 캐릭터였을 때 제가 굉장히 아, 이번에는 진짜 잘 만들었다, 슬슬 잘 만들어 가는구나 칭찬해 이랬는데, 아, <laughs> 이거. 자, 아무튼 점프 소리 한번 먼저 들어볼게요. 얍, 다에, 다에, 얍이랑 다에 이렇게 쓰고요. 라디오는 딱 3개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지금이야! 돌진! 돌진! No no!
자, 이렇게 라디오 목소리는 이렇게 돼 있고요. 자, 근접무기 역시 치어리더 캐릭터라면 요 박수 치는 거 따 감사합니다.
아아빠님 슈퍼채팅 10,000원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네.
자, 그 다음 막대 풍선이고요. 어? 오! 오!
이길 수 있도록 응원해주세요.
요거 하나는 가지고 싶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요 막대 풍선 하나는 가지고 싶긴 해.
지금까지 치어리더 이다혜였습니다. 내가 복수할 거야.
오, 야, 이거는, 자, 이 근접무기 하나는 마음에 든다. 자, 그 다음에 매그넘과 동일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응원나팔.
Headshot! Double kill!
자, 그 다음 페인트 수류탄이고요. 이거 덩폭이란다. 덩칼이 아니라 이번에는 그냥 G400이랑 동일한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다의 수류탄을 받아라!
터지는 모습 이쁘네요.
다의 수류탄을 받아라!
이다혜 치어리더 섹시댄스 큐티 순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I say 돌, you say 진, 돌, 진, 돌, 진! 서든러! 사랑합니다. 파이팅!
어? 이번에 확실히 치어리더라서 유행하는 춤들을 해주는 것 같고, 스프레이 있나요? 이러니까 내가 화가 난다는 거 아니요? 어떻게 같은 얼굴임 이거? 아, 이게 비슷하겠지. 비슷한데 이제 이런 이제 뭐 주름 같은 거를 왜 이런 식으로 만들어줘. 아, 진짜. 아, <laughs> 다음 캐릭터 보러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조연주 캐릭터고요. 야, 아까 그 캐릭터보다 이렇게 갑자기 보니까 너무 잘 나왔는데. 아, 근데 이거는 조금 잘 만들었어. 이거 잘 만들었어, 잘 만들었어. 자, 스프레이랑 한번 비교해볼게요. 아닌가? 다른 스프레이 없나요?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근데 이번에는 캐릭터들이 대체적으로 이 코 쪽에 있는 이 팔자주름이라고 해야 되죠, 이거를. 참, 이분들도 캐릭터를 이렇게 만들 거라 생각하고 나오신 게 아닐 텐데. 점프 소리 다 들어볼게요. 어? 어? 어?
일단 일반 캐릭터, 이번에 어차피 영구제 캐릭터는 점묵이라서 크게 상관없지만 이번에 일반 캐릭터는 얍, 으짜 짧고 간결한 이 두 가지만 사용하는 캐릭터가 점프 소리에서는 조금 더 좋다라는 거고요. 라디오 3개만 들어볼게요.
알겠다. 다들 준비됐나? 그럼 하나, 둘, 셋, 돌진! 거절한다.
뭐 아무튼 춤추기 볼게요.
One shot, one kill, one shot, one kill. 서든러 사랑한대.
자, 아무튼 여러분들 이번에 영구제 캐릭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구제 캐릭터에 있는 이다혜 and 조연주 세트를 받았고요. 이번엔 조연주 먼저 보도록 할 거고요. 일단은 옷이 아까 거보다는 잘 나왔다. 이거 여러분들 영구제 캐릭터는 보고 세트로 받는 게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점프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역시 점프 소리는 묵음이기 때문에 없고요. 아군 발소리 끄기가 탑재되어 있는 캐릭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다혜 춤추기 먼저 보고 그 다음에 넘어가서 이다혜 캐릭터 보도록 할게요.
I say 돌, you say 진, 돌, 진, 돌, 진. 서든러 사랑합니다. 파이팅!
이거 춤추기 할 때 얘 어깨가 왜 이상하게 되냐? 좀 기계스럽다. 이제 이다혜 볼게요. <laughs> 아니 진짜 캐릭터를 왜 이런 식으로! 나 진짜 서든어택 진짜 가끔씩 잘한다 잘한다 하고 있으면 갑자기 이거 아닌데? 왜 요새 이러지? 이거에 나와서 일단 옷만 보자면 확실히 이 세트가 낫다. 춤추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One shot, one kill, one shot, one kill. 서든러 사랑한대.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캐릭터 리뷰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씩 <laughs> 눌러주시고 이만 끝내볼게요. 아, 근데 진짜로 나 진짜 제가 죄송합니다. 제가 서든어택을 괜히 리뷰를 해가지고 이런 모습 보려고 영상 보시는 거 아닐 텐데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대리보기 취소도 되나고요? <laughs> 일단은 이번 캐릭터의 충격은 그래도 트와이스보단 덜하다. 아직까지 트와이스보다 아니라서.
아아빠님 슈퍼채팅 2,000원 다시 한번
<laughs>
영구제.
감사합니다. 취소각인가?
아이고 큰일 났네.